여러분, 램 업그레이드 고민 끝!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썸머 세일에서만 만날 수 있는 킹뱅크 DDR5 램 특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일단 가격부터 보고 가실게요. 첫 번째, 십육 기가 두 개, 총 삼십이 기가의 육천 메가헤르츠 속도를 자랑하는 하이닉스 M 다이 제품이 무려 칠십 점 이오 달러. 이 가격 실화냐고요? 쿠폰에 카드 할인까지 쏙쏙 챙기면 이 정도면 거의 공짜 아닙니까? 육천사백 메가헤르츠도 칠십 점 구오 달러, 칠백 원 더 내면 속도 up. 둘 다 AMD, 인텔 가리지 않고 호환돼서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. 두 번째, 고성능이 필요하다면 칠천육백 메가헤르츠 엠파워 씨엘 삼십육 하이닉스 A 다이로 무장한 십육 기가 두 개 세트가 구십오 점 구삼 달러. 이 정도면 오버클럭 좀 해봤다 하는 분들도 군침 도는 가격이죠. 세 번째, RGB 감성까지 챙기고 싶다면 이십사 기가 두 개 육천팔백 메가헤르츠 하이닉스 M 다이 그리고 화려한 알지비까지 구십육 점 팔팔 달러에 감성 성능 가성비 삼박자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삼십이 기가 두 개, 총 육십사 기가 대용량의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하이닉스 A 다이 씨엘 삼십이의 저지연까지 갖춘 검정색 RGB 모델은 백칠십칠 점 영삼 달러. 이 정도면 영상 편집, 쓰리디 작업, 게임 다 때려박아도 램 걱정 끝. 마지막으로 사십팔 기가 두 개, 총 구십육 기가의 어마어마한 용량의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하이닉스 M 다이 알지비까지 풀옵션인데도 이백십팔 점 육구 달러. 이쯤 되면 램으로 벽돌 쌓을 기세 아닙니까? 여러분, 이번 세일 놓치면 진짜 손해입니다. 램 가격이 이렇게 착해도 되나 싶은데 혹시 알리 직원이 실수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저렴합니다. 성능, 호환성, 감성, 용량까지 다 챙기고 지갑은 덜 가벼워지는 마법. 이번 기회에 램 업글하고 남은 돈으로 치킨 한 마리 더 시켜 드세요. 여러분의 PC 킹뱅크 디디알 파이브로 빛나게 만들어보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